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13장 말씀을 통해서 바울과 사울의 전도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 안디옥 교회가 성령의 지시에 따라 이제 바나바와 사울을 이방 선교를 위해서 파송한 후에 이제 첫 이방 세계 선교사로서 선교로서의 구브로 사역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안디옥 교회는 선지자들과 교사들, 곧 여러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날로 부흥되었고 교회가 성령으로 뜨거워졌습니다. 그래서 온 교회가 주님을 섬겨서 금식기도로 힘을 모았습니다. 이때 바로 주님이 부르시는 사람을 택해서 선교사로 파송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금식기도를 하고 바나바와 사울, 이제 나중에 이제 바울이 되겠죠. 바울을 택하여서 세웠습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로부터 파송을 받은 이 바나바와 사울은 이제 안디옥 서남쪽 지중해 동북쪽에 위치한 바로 구브로 섬을 첫 선교지로 정하게 됩니다. 이곳은 바나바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헬라인 거주지였지만 유대인이 많이 살고 있어서 유대인 회당도 여러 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전도자는 이 회당을 중심으로 복음 전파 활동을 펴나갔습니다. 이것은 바로 여호와 신앙을 가지고 있어서 복음 증거에 용이한 바로 그 유대인들에게 먼저 복음을 전하고 이제 차츰 자연스럽게 이방인들에게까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전도의 전략은 이후 이제 바울의 전도 사역의 한 특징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첫 선교지였던 구브로에서의 사역 결과는 만족스럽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곳에서는 오직 한 사람만 그 회심자로 얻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바울과 바나바의 구브로 사역은 매우 중요한 의의를 지니고 있습니다. 먼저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이제 성령의 능력으로 그 마술사 엘루마의 눈을 멀게 하였다는 사실입니다. 마술사 엘루마는 거짓 선지자고 마술을 행하는 미신을 퍼뜨리고 사람을 미혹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오늘 바나바와 바울의 전도 사역을 힘써서 방해했던 그러한 자였습니다. 이 마술사 엘루마를 사도 바울이 성령의 능력으로 바로 소경이 되게 한 것은 바로 복음이 참된 하나님의 말씀임을 증명하는 그러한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바울의 선교 사역을 하나님이 인준하는 표징이 되는 바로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성령의 능력을 본 구브로의 총독 서기오 바울이 주의 복음을 영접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구브로에서 오직 한 사람만의 결신자를 내었습니다. 그가 바로 구브로의 총독인 서기오 바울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총독은 바로 이방인의 대표격입니다. 바로 이방인 전체를 상징하는 그러한 인물이었습니다. 그가 바울의 이방 선교의 공식적인 첫 회심자가 되었다는 것은 바로 이제 성령의 능력과 복음 전파로 인해서 세계 선교가 이루어질 것을 바로 예시해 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 히브리식의 사울의 이름이 로마식의 이제 바울로 개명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은 바울의 생애가 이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가 되었음을 알려주는 그러한 표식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성령에 의해서 선교사로 세움받은 바나바와 사울 이 두 사람은 선교의 방향도 성령의 지시를 따릅니다. 오늘 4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오늘 선교의 방향을 이제 성령의 지시에 따라 실루기아와 구브로로 잡아서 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것은 이들의 성공을 예감하게 하는 누가의 독특한 그런 진술 방식입니다. 또 오늘 성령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사역자로 세우실 뿐만 아니라 삶의 그 세세한 부분까지 간섭하시고 지시하시는 분이라는 바로 성령에 대한 이해입니다. 오늘 성령께서는 거대하고 굵직한 문제에만 개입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성령은 오늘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그리고 또 어떤 결단을 내려야 하는지 때로는 세세한 부분까지 개입하시고 또한 지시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어느 한 부분이라도 오늘 성령님께서 그 개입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만일 우리가 이러한 성령의 뜻을 알지 못하고 오늘 우리 자신의 뜻대로 삶을 움직여 간다면 오늘 성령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근심하시면서 기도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인생은 실패로 끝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정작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까지 챙기고 살피고 인도하기를 원하시는 오늘 그 성령님께 얼마나 예민한 영성으로 반영하고 있습니까? 혹시 대법암이라는 이름으로 성령의 지도를 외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또 크고 작은 우리의 실수와 실패를 냉정하게 분석해 보면 오늘 거기에 오늘 우리 성령님의 지도가 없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내 뜻과 내 생각대로 하면 무엇이든지 다 될 것 같지만 사실은 바로 거기에 실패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여러분의 귀를 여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령님께서 주시는 그 세미한 음성을 듣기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성령님과 대화하는 시간, 바로 기도의 시간을 많이 두시기를 소망합니다. 누가는 바나바와 사울이 살라미에서 이제 복음을 전할 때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했다라고 증거합니다. 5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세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아멘. 오늘 이처럼 오늘 두 선교사가 유대인의 회당에서 복음을 전한 것은 바로 그 전도의 편의를 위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바나바와 사울로서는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그 이방인보다는 그래도 구약 성경과 하나님에 대해 알고 있는 유대인을 상대로 그 복음을 전하기가 수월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두 사람이 오늘 유대인을 중심으로 복음을 전한 것은 단지 그 전도의 편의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자기 민족에 대한 바로 바나바와 사울의 강한 애착이 있습니다.
그들은 이방인의 사도 그리고 선교사로 구별되어 부름받은 이들입니다. 따라서 이들이 자기 사명에 충실하고자 했다면 당연히 유대인은 놔두고 이방인에게 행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자기 민족에 대한 애정을 이들은 쉽게 떨쳐버릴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듣고 안 듣고는 별개인 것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그냥 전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 뜨거운 심장이 있었던 것입니다. 자기 민족이 하나님의 구원에서 제외되는 안타까운 현실을 그대로 두고 볼 수만은 없다는 절박한 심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유대인 회당으로 향하게 재촉했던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전도 활동이 결코 그릇된 것은 아닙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이러한 뚜렷한 경향이 우리 예수님께도 있었습니다. 우리 한번 여기는 한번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15장 24절입니다. 마태복음 15장 24절, 제가 가진 성경 신약 25페이지입니다. 마태복음 15장 24절 말씀 함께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아멘. 주님은 이 땅에 계실 때 뭐라고 말씀하셨냐? 나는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 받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친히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한 군데만 더 찾아보기. 마태복음 10장 5절 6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0장 5절과 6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 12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바로 이것은 오늘 자기 민족에 대한 예수님의 애정이 얼마나 깊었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자기 민족에 대한 예수님의 애정이란 것은 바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이었습니다. 사실 가장 가까운 형제와 친척을 외면한 이웃사랑은 참으로 허망한 것입니다. 오늘 형제와 친척이 심판에 이르도록 방치한 채 오늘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려고 하는 것은 사랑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먼저 우리는 우리 가족과 친척에게 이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또한 5절에 보면 요한이 수종자로 바나바와 사울 두 선교사를 따라갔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요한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요한이 아니라 바나바의 생질로 바로 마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기의 집을 교회의 모임 장소와 기도처로 제공할 만큼 큰 부자 청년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이제 두 선교사의 수종자가 되어서 오늘 선교 여행을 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얼마 안 가 이 힘든 선교 여행을 중도에서 포기하고 맙니다. 그러나 마가는 나중에 다시 바나바를 섬기는 선교사에게 따라 나섭니다. 그리고 후일에 바울조차도 그를 자기에게 유익한 사람이라고 칭했습니다. 또한 베드로에게도 귀한 영적인 아들이었습니다. 이것은 그가 모든 사도를 얼마나 겸손하고 성실하게 섬겼는가를 알게 하는 사례들입니다. 그가 부자였음을 감안할 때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선교도 잠깐 섬긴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섬겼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렇게 항상 겸손과 섬김의 위치에 있던 마가를 그대로 두지 않으셨습니다. 최초의 복음서를 그의 손을 통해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교회 역사가 유세비우스는 그가 후에 알렉산드리아 교회의 감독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즉 마가는 그리스도 교회에서 사도들에게 조금도 뒤지지 않는 위대한 인물로 우뚝 선 것입니다. 이렇듯 오늘 마가가 으뜸이 되는 것은 하루아침에 된 것이 아닙니다. 오랜 섬김 끝에 으뜸이 되는 길이 있음을 우리를 그의 생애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렇게 오랜 섬김을 통해 으뜸이 된 것은 마가만이 아닙니다. 여호수아는 오랜 세월 모세의 수종자로 그를 섬긴 끝에 모세가 죽은 후에 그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어서 가나안 정복전쟁을 완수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 엘리야를 섬겼던 엘리사 역시 엘리야가 받았던 그 성령의 갑절이나 받는 위대한 하나님의 종이 되었습니다. 또 예수님의 곁에서 섬겼던 바로 제자들 역시 모두 훌륭한 교회의 지도자들이 되었습니다. 오늘 그러므로 오늘 우리 가운데 누구라도 으뜸이 되기를 원한다면 먼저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선교도 그냥 잠깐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마가와 같이 오랫동안 오래도록 섬겨야 합니다. 오늘날 사람들의 문제가 바로 단기간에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한다는 데에 있습니다. 그래서 권력자를 찾아가고 많은 돈을 갖다 바칩니다. 또한 권모술수를 동원합니다. 그래서 사회온과 부조리가 바로 여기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해서 차지해봐야 그것은 진정한 으뜸의 자리가 아닙니다. 그것이 오래 가지도 않습니다. 오늘 겸손으로 오래 섬긴 후에 얻는 자리야말로 빛나는 자리고 바로 영광의 자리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인정하심을 의미하며 또한 사람의 인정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님은 오늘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죄인들을 섬기고 사셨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그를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그리고 모든 무릎을 그 이름 앞에 꿇게 하신 것입니다. 그런즉 여러분들도 남을 섬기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오랫동안 오래도록 겸손함으로 섬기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오른손으로 높이사 영광을 얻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렇게 계속 전도에 힘쓰던 두 선지자가 이제 바보에 이릅니다. 오늘 6절 말씀에 보면 살라미에서부터 시작된 구브로의 전도 사역에 어떤 결실이 있었는지 대해서 일제히 침묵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것은 긴 여행 동안 아직 두드러진 성과가 없었다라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바나바와 사울이라고 해서 항상 좋은 그런 전도의 결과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들도 선교여행 초기에는 이렇게 아무 결실도 맺지 못했습니다. 또 오랜 선교여행 중에도 반드시 좋은 결과만을 얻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을 계속해서 읽어가 보면 복음을 전하는 그들에게 어마어마한 박해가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극심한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특징은 반대에 부딪히든 결실이 전무하든 그 전도를 멈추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의 선교 전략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들은 구브로 섬의 동쪽 끝 살라미에서부터 이제 서쪽 끝 바보에 이르기까지 뚜렷한 결실이 없었지만 실망했다라는 기록이 없습니다. 그들은 다만 끊임없이 그 길을 갔습니다. 새로운 선교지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가는 곳마다 결과가 신통치 않았지만 계속해서 그 새로운 선교지를 찾아다녔습니다. 성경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의 발을 가리켜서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도 한 번만 찾아서 읽겠습니다. 로마서 10장 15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10장 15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 신약 254페이지입니다. 로마서 10장 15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오늘 좋은 소식, 곧 영생, 천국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그 전도자의 발이 아름답다라는 것입니다. 그에게 반드시 좋은 결실이 있어야만 아름다운 것이 아닙니다. 비록 결실이 없을지라도 오늘 순종함으로 그 발걸음을 멈추지 않을 때 그 발길은 더욱 아름답다라는 것입니다. 그 발이 아름답기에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도 그에 상응하는 결실을 주십니다. 드디어 이들이 바보에 이르러 로마 총독을 전도하는 놀라운 결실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단기간에 걸쳐 결실이 없다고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실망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지상에서 그리 큰 환영을 받지 못하셨습니다. 고향에서도 배척을 받으셨습니다. 또한 가다라 지방을 가셔서도 배척을 당하셨습니다. 또한 기적을 많이 행하셨던 고라신 벳새다 가버나움에서도 배척을 당하셨습니다. 요한은 이것을 통틀어서 자기 백성에게 오셨지만 자기 백성들이 영접하지 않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복음 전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더 열심히 전하셨습니다. 팔레스틴 전 지역 구석구석을 발로 밟고 다니면서 전도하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이 중단 없는 복음의 전진이 있었기에 바로 그 척박한 땅에 복음의 뿌리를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발단이 되어서 그리스도교가 시작되었고 오늘 우리에게까지 복음이 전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복음 전도자로서 우리에게는 복음 전파 중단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늘 복음 전도자의 길은 중단 없는 길입니다. 결과는 바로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복음 전도자는 그가 명하시는 모든 대상을 찾아 끊임없이 그 길을 가야 하겠습니다.
오늘 바나바와 사울은 이제 바보에 이르러서 바 예수라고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를 만나게 됩니다. 말하자면 선교 지역을 갔더니 사람들이 흉악한 유대인 거짓 선지자에 의해서 영적인 포로가 되어 있더라는 것입니다. 바보는 바로 미의 신 비너스의 신전이 있던 곳입니다. 그들은 바보의 왕 비너스와 또한 유대인의 거짓 선지자 이 바 예수에 의해서 이중으로 얽어매어 있던 것이 바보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비단 바보만의 현실이 아닙니다. 이것은 바로 악한 영에 매여 있는 이 땅 모두의 현실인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두 사람을 보내신 것은 바로 이렇게 흉악의 사단에 매여 있는 바보를 복음으로 회복시키시기 위해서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것도 그 사단에 매여 있는 이러한 세상을 복음으로 풀어 해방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복음을 들고 세상으로 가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세상은 평화스럽고 자유스럽게 보인다 할지라도 사실은 악한 사단에 얽매여 있는 곳입니다. 사단은 지금도 여전히 그 불순종의 아들 가운데서 강하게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복음을 증거한다는 것은 단순히 기독교로 개종하는 한 사람, 교인 하나를 더 얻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사단에 매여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풀어서 바로 자유하게 하는 매우 소중한 일인 것입니다. 오늘 그 지옥 백성을 천국 백성 되게 하는 세상에서 가장 거룩한 사업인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옛날 애굽의 바로에게서 매여 있는 자기 백성들을 위해 가기 싫어하는 모세를 재촉하면서 이제 가라고 명령하셨던 것처럼 오늘 하나님께서 이제 여러분에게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가서 사단에게 얽매여 고통당하는 그 백성들을 풀어 해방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거룩한 명령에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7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아멘. 오늘 바나바와 사울 이 두 선교사는 드디어 바보에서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바로 갈급한 심령을 만나게 됩니다. 그가 바로 로마 총독 서기오 바울입니다. 얼마나 그의 마음이 갈급했는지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말씀을 듣고자 한 것입니다. 프랑스의 종교학자 르낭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시 로마 귀족 계급의 개종이란 거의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말을 합니다. 더욱이 이들이 전파한 예수는 바로 로마 총독에 의해서 사형을 당한 그러한 인물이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사회 속에서 이런 개종자를 만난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회심한 자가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바나바와 사울이 먼저 청한 것이 아닙니다. 서기오 바울이 먼저 그들을 청한 것입니다. 참으로 기적적인 일입니다. 바로 복음 전파는 이렇게 기적입니다. 기적이 아니면 이 복음 전파 일은 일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전혀 받아들일 것 같지 않은 곳에서도 반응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요나는 니느웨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긴커녕 자신의 목숨을 해할 것 같아 다른 곳으로 가려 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그 방향을 다시 니느웨로 향하게 하십니다. 또 예수님 당시 사마리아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것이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마치 거짓말처럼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이렇게 오늘 복음의 결실은 우리의 예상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의 작정과 그리고 역사가 있는 곳에서 결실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퇴비 속에서 아름다운 꽃이 피어나듯이 타락하고 부패한 그곳에서 바로 복음의 결실을 맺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가라는 곳에 가서 그리고 영혼이 있는 곳에 가서 그냥 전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혀 예상치 못하는 그곳에도 오늘 하나님께서 구원하기로 작정된 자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구브로 총독 서기오 바울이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그가 이미 기존의 종교를 실증내고 있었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 로마로부터 온 그가 바보에서 본 것은 끊임없이 계속되는 그런 음란한 제사와 엘루마의 마술과 점괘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 영혼의 빈자리를 메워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요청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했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만이 바로 이 시대의 영적인 공복감을 메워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점괘 따위나 사람의 그러한 영혼을 더욱 황폐화시킬 뿐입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죽어가는 그 영혼이라 할지라도 바로 소생케 한다라는 것입니다. 미련한 자로 지혜 있게 하고 사람의 마음 깊은 곳에 참 만족과 기쁨을 제공합니다. 오늘 사람을 성결하게 하고 정신을 맑게 합니다. 그렇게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깊은 안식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결국 바보는 바보에 타락하고 오염된 그 문화 종교의 실증을 느끼던 총독 그 서기오 역시 이제 말씀을 들음으로써 참 만족과 안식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삶의 행복과 만족을 삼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그 말씀만이 오늘 정신적으로 황폐하게 된 이 시대의 유일하고 확실한 대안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갈급한 영혼의 생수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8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오늘 마술사 엘루마가 바나바와 사울을 대적하여서 이제 총독으로 하여금 믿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6절을 보면 이 엘루마의 이름이 바예수입니다. 이는 구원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엘루마는 자신이 구원의 아들인 것처럼 행세한 것입니다. 구원이 마치 자신에게 있는 것처럼 사람들을 감쪽같이 기만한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구원의 주를 믿지 못하게 훼방하고 있는 것입니다. 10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니까 바울은 이러한 엘루마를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 그리고 마귀의 자식, 의의 원수라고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자가 총독 서기오 바울 곁에 있었던 것입니다. 마치 구원자처럼 그의 곁에 붙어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총독의 삶과 생각을 좌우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기오 바울의 영혼이 온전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의 영혼이 병들고 시들해졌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여기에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점검해 봐야 하겠습니다. 사실은 우리 영혼을 병들게 하는 사단이 우리 광명의 천사로 우리 곁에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면서 선한 목자와 같이 혹은 순결한 양의 모습으로 우리 가까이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이런 사단의 기만과 위장을 분별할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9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성령이 충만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충만하다라는 것은 가득 채우다라는 뜻입니다. 즉 성령이 사도 바울에게 가득하여서 그를 온전히 지배했음을 말해줍니다. 마술사 엘루마는 구브로 총독 서기오 바울과 가까운 친분이라는 이점을 이용해서 바울의 전도를 무력하게 만들고자 힘을 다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바울이라면 이러한 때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같이 대적하시겠습니까? 혹시 나도 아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나의 인맥을 총동원해서 맞서 싸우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무엇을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두려워하거나 좌절할 이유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더욱 크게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때에는 하나님의 강력한 은혜가 작동합니다. 오늘 블레셋 장수 골리앗이 하나님과 그의 백성을 모독할 때 하나님은 골리앗보다 더 큰 인물을 내보내지 않으셨습니다. 작지만 당신의 종 다윗 위에 크게 역사함으로써 골리앗을 물리치셨습니다. 오늘 애굽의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힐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종 모세를 통해 강력하게 역사하셨고 징벌하셨습니다. 또한 하만이 모르드개와 유다인을 몰살하려고 할 때에도 하나님은 그보다 강하게 역사하셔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의 손에서 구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대적자 사단이 역사할 때 항상 그보다 더 큰 능력, 권능으로 역사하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책만 끼고 오늘 교회 뜰을 밟고 다닌다고 성도가 아닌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믿는 이가 성도인 것입니다.
언제나 오늘 하나님은 사단보다 크신 하나님입니다. 죄가 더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더 크게 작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진정한 성도는 사단의 그 강력한 공격에도 결코 좌절하지 않습니다. 오늘 사단의 공격을 이기는 것은 사람의 힘이나 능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어떠한 상황에서도 오늘 사단보다 크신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도우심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11절 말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 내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오늘 마술사 엘루마가 사도 바울의 징벌 선언에 따라서 이제 안개와 어둠에 덮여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모습 가만히 보면 다메섹 도상 사건 당시 그 사울의 모습과 매우 흡사합니다. 그때에도 사울도 시력을 잃고 사람의 손에 이끌려서 다메섹 그 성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강력한 비유이고 상징입니다. 그들은 스스로 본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가르치고 인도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야 또한 자기들의 말을 들어야 구원이 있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화 있을진저 소경된 인도자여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본질과 한계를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드러내시며 깨우쳐 주십니다. 스스로 알기를 바라는 매우 안타까운 마음이 있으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오늘 여기에 큰 시사점이 있습니다. 그는 이제야 자신의 본질을 경험합니다. 자기는 인도자가 아니라 바로 인도할 사람을 필요로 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미 아픈 경험을 안고 있던 사도 바울은 이 엘루마에게 회개의 여지를 남겨줍니다. 11절 말씀에 보면 얼마 동안이라는 이 말이 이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 기간에 자신과 같이 돌아서라는 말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돌아섰는지 안 돌아섰는지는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향한 바로 지혜의 주문입니다. 오늘 지혜 있는 자는 책망을 듣지 않는 자가 아닙니다. 실수를 전혀 하지 않는 완벽한 인간이 아닙니다. 오늘 이 세상에는 완전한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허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혜 있는 자는 그 책망을 들을 때에 듣고 돌아서는 자입니다. 때로는 큰 죄를 지을 수도 있습니다. 매를 맞을 수도 있고 인간인 이상 그럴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그가 돌아서느냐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매를 맞았어도 돌아서는 사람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돌아설 줄 모르는 바로 목이 곧은 백성에게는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멸망만 있을 뿐입니다. 이제 여러분 자신을 한번 냉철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지혜자입니까? 아니면 지혜와 무관한 바로 목이 곧은 백성입니까?
오늘 구브로섬 동쪽 끝에서 살라미에서 서쪽 끝 바보까지는 무려 180km에 달하는 거리입니다. 고고학자 램지는 이 여행을 가리켜 섬 전체에 걸친 선교 여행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180km라면 오늘 전주에서 출발해서 수원 정도에 가는 거리입니다. 이 거리를 선교하면서 걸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수고와 노력이 얼마나 큰 것입니까? 그런데 오늘 누가의 보도에 따르면 이 선교여행 전체에서 얻은 결실은 고작 로마 총독 서기오 바울 그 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실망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낙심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은 바로 이 한 사람으로 인해 천국에서는 잔치가 열린다고 증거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그것이 실망이고 낙심일지 모르지만 우리 하나님께는 큰 기쁨인 것입니다. 잔치를 열 만큼 큰 기쁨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나가서 힘있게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일에 앞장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